예, 오늘 우리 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우리 삼 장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부터 우리 십이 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우리 삼 장 육 절부터 우리 십이 절 같이 읽읍시다. 우리 삼백삼십오 페이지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부터 우리 십이 절 우리 함께 읽읍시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에 게으르게 행하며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아멘. 어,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은 어, 특별히 이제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 두 번째 편지의 마지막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 마지막 이 삼 장에서 몇 가지 교훈을 하고 있는데 육 절부터 우리 십이 절에 있는 내용은 바울이 아주 강한 어조로 어, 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명령한다 그런 어, 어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명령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시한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또 다른 의미로는 내가 너희들에게 경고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말한다 아니면 부탁한다, 권한다 이런 표현도 조금 부드러운 그런 표현도 있는데 오늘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마지막 어, 교훈을 주면서 명령한다, 경고한다, 지시한다 이런 아주 강력한 그런 단어를 사용해서 오늘 본문에 있는 어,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명령하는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본문에 보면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면서도 명령을 하고 강하게 이야기하는데 본문 내용을 볼 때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으면서 그들을 가르칠 때에도 똑같이 가르쳤다는 내용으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때에도 이 내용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그들에게 일깨웠던 그 내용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 그런 명령입니다. 너희들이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을러서 일만 만드는 게으른 그런 자들이 결코 되어져서는 안 된다. 그런 어, 말씀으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게으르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어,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 이 명령을 강하게 주고 있기 때문에 게으르지 말라. 물론 우리가 일상에서 우리가 잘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쉽게 우리 피부에 와닿는 그런 어, 말씀이기는 합니다. 어, 그렇지만 조금 더 이 게으르다라고 표현되어진 이 말을 조금 더 보시면은 우리, 우리 성경에도 게으르다라고 하는 육 절의 표현이 있고 또 십일 절에도 게으르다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칠 절에는 우리 본문에는 무질서하다 그런 표현이 하나 더 등장합니다. 근데 원문에는 똑같은 단어입니다. 게으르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게으른 것이 바로 무질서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성경에서는 이 게으르다라고 하는 표현을 무절제하다, 절제가 없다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질서가 없는 것, 그리고 절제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게으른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단지 그냥 게으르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그렇게 상상이 되어지지만 그 본래의 뜻을 보면 본래 질서에서 이탈한 것을 게으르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절제하지 못하는 것을 게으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궤도에서 이탈했다, 질서에서 이탈해버렸다, 이것을 게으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우리가 한 가지 이 비슷한 단어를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데 우리가 제일 그리스도인들로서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한 단어가 있지요. 그것은 바로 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자나깨나 그야말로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해야 될 단어가 이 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죄라고 하는 단어도 우리가 그 원문의 글자의 의미를 보시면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하마르티아, 죄라는 본래 의미는 과녁을 벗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그 표적을 벗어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게으르다라고 하는 의미와 상당히 일치한 의미가 있습니다. 질서에서 벗어난다는 겁니다.
궤도에서 이탈해 버린다는 겁니다. 그것이 게으른 것이다. 그런데 죄라고 하는 것도 바로 그 표적, 과녁에서 궤도에서 벗어나는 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고 보면 바울이 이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명령하는 것은 절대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 바로 죄라고 하는 것과 연관이 되어져 있고, 조금 더 직접적으로 말하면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를 짓는 것과 똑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단어의 근본적인 이 원어의 뜻을 살피면 똑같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우들이 절대 게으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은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자기 삶을 통해서도 본을 보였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선교 사역자로서 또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자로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얼마든지 자신이 따로 일을 하지 않고서라도 그들로부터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허락하신 권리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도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통해서 이 전도 사역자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권리로 주신 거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왜? 그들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어떤 본? 열심히 일하는 것을 그들에게 본으로 보여서 가르치기 위해서 밤낮으로 일을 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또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살던 사람들 가운데 게으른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강력하게 경고하기를 일을 하기 싫, 싫거든 먹지도 말라, 이렇게 아주 강한 어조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한편에서 생각하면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잠만 자는 것이 게으른 상태가 아니라 본래 의미를 보시면 궤도에서 이탈한 것, 질서에서 이탈한 것이 바로 게으른 것인데, 그것은 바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하루 종일 게임에 빠져 있다. 하루 종일 그저 오락에 빠져 있다. 인터넷에 빠져 있다라고 할 때 그것이 게으른 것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죠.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오락을, 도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게으른 것입니다. 왜? 질서에서 이탈한 것이기 때문에, 궤도에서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게으른 것입니다.
잠언서에도 게으름에 대해서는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육 장에 보시면 게으른 자들이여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그럽니다. 열심히 일하고 겨울에 양식을 저축하고 있는 개미에게 가서 부지런함을 배우라 그렇게 말합니다. 본래 해야 될 일을 배우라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게으르면 궁핍이 가난이 강도처럼 군사처럼 찾아온다 그렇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역대하 십이 장에 보시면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던 르호보암에 대한 평가를 주고 있습니다. 그 르호보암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삶 아주 짧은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그의 마음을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곳에 두지 아니했다. 그렇게 르호보암 십칠 년 동안 왕으로 있었던 르호보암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마음을 하나님을 찾는 곳에 두지 아니했다. 이것이 르호보암의 실패에 대해서 한마디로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주고 있는 교훈으로 이 르호보암의 삶을 분석해 보면 하나님을 찾는 삶이 질서요 본 궤도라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야 될 질서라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을 하나님을 찾는 것에 두는 것이 질서 속에 있는 것이고 궤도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궤도를 이탈하는 것, 그 질서를 이탈하는 것, 그것이 죄인 것이고 그것이 게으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떼어버리는 겁니다. 그것이 궤도를 이탈하는 것이다. 그것이 질서를 이탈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죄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게으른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에 마지막 역대하 십이 장에 보시면 게으른 르호보암에게, 하나님을 찾는 것을 포기한 르호보암에게 하나님 징계의 채찍을 때리시는데 이집트 왕 시삭을 불러와서 채찍을 때립니다. 그래서 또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런 과정 속에서 아주 독특한 표현을 한 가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렸으므로 이제 저 이집트 왕 시삭을 섬기는 것과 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차이가 무엇인지를 너희로 하여금 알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섬기는 것을 버렸으므로 내가 너희로 하여금 저 이집트 왕을 섬기는 것과 나를 섬기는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내가 깨달아 뼈저리게 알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이 말씀으로 한번 적용해 보면, 우리가 게으르면, 우리가 게으르면 무질서 속에 살게 되어지면, 절제가 없는 무절제한 삶을 살면 진실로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경험케 해주겠다는 겁니다. 무질서한 곳에 사는 삶이 어떻게 고통스러운 것인지, 질서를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뼈저리게 한번 경험하게 해주겠다. 아마 하나님께서 게으른 우리에게 질서를 벗어나서 해야 될 일을 내팽개쳐 버리고 궤도를 이탈해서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경고인 겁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궤도를 이탈해서 살고 싶은가? 그렇게 질서를 이탈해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내팽개치고 그렇게 살고 싶은가? 한번 살아보라. 한번 내가 경험케 해주겠다. 무질서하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해야 될 일을 버리고 살면 그 삶 속에서 무엇을 경험하게 될 것인지를 내가 한번 너희로 하여금 경험케 해주겠다. 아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무의도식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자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를 벗어난 것, 궤도를 이탈한 것이 바로 게으른 것입니다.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것이 게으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이 그것이 게으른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 오늘 바울이 이 내용을 마지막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아주 강력한 단어로 명령한다, 경고한다, 이런 단어로 주신 이유를 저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 결코 게으른 인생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게으른 인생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궤도를 벗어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질서를 이탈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새벽 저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으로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게으른 인생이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질서를 이탈하고 궤도를 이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질서를 그 궤도를 벗어나는 미련한 인생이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이 나라를 올려드리십시다. 북한 땅을 주님 앞에 간절히 새벽에도 올려드리십시다. 복음의 계절이 다시 오게 하십시오. 악한 정권이 소멸되게 하십시오. 그리고 이 코로나 앞에서 우리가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징검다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오늘 토요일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일 거룩한 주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 드리십시다. 이 거룩한 주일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회복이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한 사람도 예배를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며 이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대면 예배이든지 비대면 예배이든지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참으로 성령의 임재가 있는 그 예배를 경험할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임을 어디서 있든지 그리스도 안에 성령 안에 하나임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 회복이 있는 예배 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간절히 우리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선교현장에 있는 선교사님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십시오. 우리 간절히 함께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